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TV의 티노.
코이입니다.
오랜만에 하는 코너예요. 열어보게.
짜잔.
두둔 세븐나이츠 키우기.
보드게임.
줄여서 이제 세나키라고 많이 부르고 있죠. 그리고 저희가 보드게임 펀딩 보충 수업을 영상도 올렸는데, 요게 지금 보시다시피 완전한 보드게임이 아니고 샘플이에요. 샘플. 샘플본을 통해서 저희가 한번 열어보고 어떤 구성물로 담겨져 있는지 디테일하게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했어요.
<laughs> playmat가 들어있어요?
<laughs> 주준 열고 playmat가 별도 구성품이에요.
우와, 우와.
와, 이거 봐, 이거 봐. 카드 게임이다 보니까 매트가 좀 아무래도 필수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쵸.
여기 보시면 이렇게 3단계.
1, 2, 3 이렇게 가나봐요.
그렇지. 주인공 주사위, 주사위.
뭔가 얘는 공격이고 방어고, 얘는 뭔가 보너스 느낌?
아, 오.
얘는 뭔가 조커 느낌.
게임 많이 해가지고 역시 알고 있네요. 그래서 주사위를 던져서 그 아이콘만큼 나와야 되는 그런 게임인데, 주사위는 또 나중에 저희가 카드를 보여드리고 설명드릴게요.
이건 뭔가 루비네요?
게임에서 이제 화폐가 루비입니다.
이건 뭔가 공격받은 그런 건가요?
맞습니다. 매트에 여기다 루비 놓고 여기다 놔라.
그럼 혹시 이 루비로 펫도 사고 그래요?
펫은 저희가 게임 시작 전에 가져가고 나눠 갖는, 이 루비로는 우리가 영웅들을 살 거예요. 그래서 이걸 먼저 열어볼까요? 자, 카드도 이게 지금 여러분 샘플본인데 린네 코팅된 카드가 재질이 좋아요.
카드 너무 이쁘다.
그리고 딱 보시면 <laughs> 그렇지.
어머, 귀여워. 유.
얘네들이 이제 게임 시작 전에 나눠갖고, 그렇지.
카드들 다 다르네요.
비대칭 게임이에요. 딱 다르죠? 여긴 영웅, 여기는 펫.
오, 네. 펫이고 영웅이고.
예, 이렇게 반짝반짝. 앞에 보시면 짜란.
헉, 우와.
딱 봐도 지금 기본 캐릭터랑 다른데 <laughs> 얘네도 실은 게임 내에서는 A급?
옷이 달라요. 네.
뭐 이 정도야. 이게 너무 이제 S급이라서 게임할 때 개인판이거든요.
네.
하나 펼쳐볼까요? 짜란.
어머.
기본적으로 R이라는 애가 있고 주사위 2개. 펫도 하나를 받으면 펫자리에다가 놔서 요 효과가 저는 발동이 되는 거죠. 그리고 기본 캐릭터들 중에 갖고 시작하는데 방어형, 근거리가 있고 원거리가 있고 서포터.
원거리, 와.
얘는 그러면은 원거리 캐릭터. 그리고 앨리스는 그리고 카드도 자세히 보면 밑에 flavor text라고 해서
힐 주고. 캐릭터 소개가 좀 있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얘네는 기본이잖아요. 기본은 처음에만 깔고 시작하는 거고, 게임을 하다 보면 루비를 모을 거 아니야?
네. 아, 이거! 이 마크구나.
얘를 쭉 깔 거예요.
와, 아니, 아이콘 개수부터가 지금.
<laughs> 기본은 지금 이만큼 주는데 돈 주고 사면 이만큼 세다.
이거는 뭐예요?
손오공이랑 소희 이런 애들은 이 게임을 실제 해보면은 정말 나오기 힘든 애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확률이 너무 낮아. 그래서 짜란, 스탠더 캐릭터가 와 이렇게 있어요.
오. 어머!
50을 가져왔다?
네.
그럼 여기다가 놓고 50을 여기다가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어떤 효과가 있냐면 얘는 4개잖아.
네.
근데 얘는 3개지만 이 중에 2개 중에 하나를 내가 원하는 걸로 초이스할 수 있는, 그러니까 약간 선택권이 있는 거죠. 이 캐릭터를 데려오려면 왼쪽을 보면 돼요. 루비가 5개가 필요하다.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끝났을 때 점수. 이 아이콘들을 가지고 뭘 하겠어? 퀘스트를 수행해야 되는 거지.
네. 네네.
여기가 이제 이 게임의 목적이 되는 스테이지예요.
네.
마지막 카드 하나 열어볼게요.
퀘스트 같다. 열쇠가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그렇죠. 1단계는 1단계 자리에, 2단계는 2단계 자리에, 3단계는 3단계 자리에.
1단계는 4개고, 2단계 3개, 3단계 3개.
펼쳐볼게요.
그러면 이 아이콘들이 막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아이콘을 가지고 뭘 하냐면은 스테이지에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수치들 있죠?
네.
이 수치가 내가 그 이상 있으면 돼. 1단계 볼게요. 하나인데 내가 3개니까 돼. 살이 하나가 없네. 그러면 없으면 성공을 못 하느냐? 그게 아니고 아까 우리가 기본판에 보면 주사위 2개.
아, 주사위로 그걸 채우는 거예요?
그렇지. 주사위를 던져보는 거죠. 그럼 이걸 성공을 했다. 그러면 어떤 보상이 있냐?
루비 2개.
그렇지. 가져와서 요게 끝났을 때 2점. 그리고 아이콘을 보면 지금 보면 없는 아이콘이 하나가 있지.
없는 아이콘.
쭉 봐봐.
어? 잠깐만.
못 찾는다고 이걸? 이걸 못 찾는다고?
방패.
녹색 아이콘이 없어요. 방어형 아이콘이. 모험을 떠날 때는 방어형이 없으면 되겠네? 라고 또 생각할 수 있잖아요. 성공을 하게 되면 이 수치만큼 내가 데미지를 입는 거예요. 피해를 입었을 때 이렇게 토큰을 받으면 이 토큰이 쌓이면서 벌점을 먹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 수치만큼 얘가 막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캐릭터가 많을수록 그러면 좋겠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캐릭터가 보시면 위에 3개까지. 모든 캐릭터 합쳤을 때 최대 10장. 그리고 스플렌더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좀 이런 구조 익숙하시죠.
네.
1단계 뭐 2단계 가지고 3단계 가지고. 그래서 처음부터 뭐 3단계를 노릴 수 없어요. 무조건 내가 얘를 깨서 점수를 이걸 먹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불안한 데미지를 받을 만한 탱커들이 필요한 거죠. 게임 구성이 굉장히 짜임새가 좋더라고요. 데미지를 받더라도 좀 공격적인 애들로 갈 거냐, 방어형 캐릭터들을 두고 나머지는 뭐 주사위에 의존할 건지, 그런 컨셉을 잡아가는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게임 끝나는 게 이제 누군가가 필드카드 10장을 먹으면 끝나거든요. 나는 막 이제 막 열심히 루비 모아서 캐릭터 업그레이드해서 얘 잡으려고 하는데 누군가 그냥 이걸로만 막 10장 먹으면 끝나는.
아, 또 그럴 수도 있겠다. 룰이 어렵지가 않고 되게 뭔가 직관적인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쿠키런도 출시가 됐던 회사잖아요, 이전 블로그가. 쿠키런 킹덤보다 확실히 쉬운 난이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세나키가 이제 펀딩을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보여지는 이 구성품 외에도 스트레치 골이라고 하죠, 펀딩하면. 그게 달성되는 것만큼 더 많은 카드들과 이런 캐릭터들이 열릴 예정입니다. 8개의 펫이 있는데 이게 더 늘어나면 또 리플레이성이 높아지는 거죠. 좀 여러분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높은 스코어가 달성하면 우리 모두가 또 다양한 구성품으로 받는 거라서.
모두가 행복해지죠.
이상 저희가 이제 한번 열어본 이제 세나키 보드게임이었습니다. 열어보면서 지금 설명했는데 룰 설명 다 끝난 거예요. <laughs> 방금 열어보기였는데 배워보게 느낌으로 설명이 돼버렸습니다. 세나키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요 게임 한번 보시길 바라고, 그 보드게임은 좋아하셨는데 세나키를 잘 모른다, 게이머적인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도 게임 자체가 재밌게 구성이 잘 짜여졌어요. 더 자세한 가격과 게임의 구성물 상세 정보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열리고 있는 세나키 펀딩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있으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우.
우파 안녕. 다른 게임에서 그냥 내 개인 말로 써도 되겠어 이런 거지. <laughs>
그니까요.